네, 안녕하세요. 방금 어진마을, 어, 어진박물관을 이제 관람을 끝내고 전주 한옥마을 진짜 입장합니다. 바로 앞에 있는, 어, 여기 보시면 한복 대여를 하니까 보시면 한복을 입고 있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약간 한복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조선 말기 그 옛날 그 서양 복장 있잖아요. 서양 복장 들어와서 약간 양장점에서 입는 그런 옷들, 그런 옷들도 이제 체험할 수 있고요. 이, 아, 이 마을 안에 제가 아까 본 바로는 이 마을 안에 이제 맛집이 몇 군데 있었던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맛집도 한번 들려서 갈 생각입니다. 아유, 이렇게 관광지에 노숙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네요. 아, 여기 차 없는 거리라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런 미니 카트랑 이런 것들은 다 전동 카트를 대여해 주네요. 전동 카트. 여기 보시면 자동차 없는 거리인데 이렇게 자동차가 돌아다니긴 하네요. 저희 오늘 시월 일일이라 임시공휴일인데 공휴일이거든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전처 정처 없이 한번, 어, 정처 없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가 그 이번 여기 한옥마을 안에서 먹어봐야 될 음식이 제가 본 바로는 콩나물 국밥이랑
흑백 사진 한 장 오천 원이고 사진은 한 장에 칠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피순대,
다양하게 사진 촬영하신
어, 피순대랑 그 다음에 무슨 팥빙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세 가지 정도 한번 먹어볼 예정인데 뭐 나중에 지도를 보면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어, 보시다시피 아, 마을은 한옥마을인데 정말 옛날 전통 가옥이기보다는 그냥 현대식으로 꾸며놓은 그 뭐라고 하죠? 현대식으로 꾸며놓은 이런 기와나 이런 것들만 있지 옛날 건물은 잘 안 보이네요. 따로 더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옛날 건물을 좀 보고 싶은데 가다 보면 나오겠죠. 아, 참, 그리고 북악도 여기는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북악이 여기는 바닷가도 아닌데 왜 북악이 유명한지. 어쨌든 다 한옥이긴 하네요. 한옥 형태로 만들어진 현대식 한, 한옥가, 한옥 가옥. <laughs> 옛날 가옥, 한옥 가옥은 보기가 쉽지 않네요. 한번 동문예술거리, 오목대, 기린대로 한번 이쪽으로 가서 다음 여기로 가볼까요? 여기로 갔다가 다음번에서 음, 다음 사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말 옛날 한통 한옥 가옥은 여기는 보기 힘들고 그냥 어, 현대식으로 옛날 한옥을 재현해서 마을 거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약간 그래도 뭐, 뭐 가짜라는 느낌이 들기보다는 아 그래도 뭐 이렇게 열심히 나름 어, 전통을 꾸준하게 한쪽 한쪽에서는 이렇게 이어나가려고 하는구나, 그런 생각은 들어서 뭐 거부감이 들지는 않네요. 전통 가옥은 실제로 옛날 전통 가옥 있잖아요. 굉장히 오래된 뭐, 뭐 칠십 년, 팔십 년씩 된 그런 전통 가옥은 어디 가면 볼 수 있는지 정말 궁금해요. 어, 확실히 외국인들이 많이 보이네요. 저도 여기 전주 여행이 처음인데다가 한옥마을도 당연히 처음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저렇게 한복 입고 돌아다니는 것도 좀 신기하고, 그 우리 저기 그 서울에서도 저렇게 한복 대여해가지고 입고 다니면은 어 무슨 어디 그 문화 뭐라고 하죠? 뭐 박물관이라던가 뭐 어 어디 이렇게 문화재 같은 데 입장할 때 할인 같은 거 해주는 거로 저는 알고 있는데, 여기도 그래서 저렇게 한복을 이렇게 대여해서 입는 건지 그 궁금하네요. 여기 보시면 다 옛날식 팥빙수 해가지고, 아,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 사거리에서 우측으로 가면 보시다시피 이제 빠져나가는 것 같고, 빠져나가 볼까요? 아니면 좀 더 가보, 좀 더 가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뭐 여기가 메인 거리인 것 같거든요. 지금 아까 사거리 중에 아까 제가 들어왔던 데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정십자형으로 딱 두 군데가 메인 도로인 것 같아요. 메인 도로고, 아, 이렇게 마루달이라고 해서 문화체육부 관-, 문화체육관광부랑 전주시 지원으로 조성된 우리놀이 전용 공간입니다. 아마 들어가면은 뭐 투어라던가 뭐 제기차기, 윷놀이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 확실히 한복 입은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어, 한옥마을이 넓긴 넓네요. 여기서 그냥 구경도 하고 다니다가 배고프면 디저트도 먹고 카페 들려서 커피 한잔 하고 약간 그냥, 그냥 그런 느낌이죠. 이제 이제 이천이십 년대, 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지만 천구백 년대를 한번 체험해보는, 천팔백 년, 천구백 년대를 체험해볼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여기 오면은 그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겠네요. 한복 입고 좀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여유롭게 그렇게 해서 여기서 구경도 하시고, 휴식도 취하시고 맛집 투어도 하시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보니까 비빔밥이 유명하잖아요. 비빔밥집도 많고 그 다음에 음, 떡갈비집? 떡갈비? 떡갈비 이런 것도 이제 한식 많이 파는 것 같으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면, 오셔가지고 방문해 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고, 외국인들도 많으니까 어, 외국인들 혹시 뭐 영어가 잘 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가서 말 걸어서 재밌게 우리나라 소개도 해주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보시다시피 이제 우측으로는 이제 끝이 보이죠. 끝이 보이고, 예, 여기도 이제 여기가 이제 곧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어, 전통 가옥은 없잖아요. 없어지고 이제 또 이렇게 또 서양식 이 층 건물들이 슬슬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걸어서 한옥마을 끝에서 한옥마을 끝까지 대각선으로 걸으면 한 십 분 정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어, 빨리 걸으시면 십 분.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어, 대각선 길이 아니, 끝에서 끝으로 온 게 아니고 기역자 형태로 왔으니까 다 돌으시려면은 아마 어, 뭐 한 1시간 가량 구경하시면서, 천천히 구경하시면서 한 시간 가량 걸릴 것 같네요. 네, 이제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한옥 오락실, 그다음에 할리스 커피, 송정원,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네요. 아, 송정원? 송정원도 아까 맛집, 맛집에 포함이 된다고 봤던 것 같기도 한데, 자, 끝이 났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정말 간단하죠. 제가 뭐 여길 다 돌아본 것도 아니고, 다 돌아보게 되면은 또 영상도 너무 길어지고 또 지루해지고, 그렇다고 또 다 돌려면은 구석구석 가야 되니까 왔던 길을 또 다시 가야 되고 하니까 보시는 분들 불편할 수 있어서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옥마을 어, 여기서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 봬요. 안녕.